저 같은 경우는 좀, 음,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키스씬인데 여자가 먼저 다가가서 <laughs> 키스를 하는 경우는 멜로 영화에서 거의 못 본 것 같은데, 어, 막 제가 들이대는 여자 역할이다 보니까 이번에도 또 키스를 제가 먼저 하기도 했고, 또 이제 키스씬에서 키스를 두 번 하는데 떨어졌을 때 또 제가 당겨서 또 다시 <laughs> 키스를 하는 그런 적극적인 여성이었기 때문에 어, 하면서도 되게 색달랐던 것 같아요. 이런 여자도 있구나 라면서. 네.
네, 그리고 저는 전체적으로 어, 고미수 캐릭터가 약간 어, 적극적이고 어, 제가 봤던 강일이란 친구는 음, 좀 음, 방어하는 그런 입장이잖아요. 영화를 보시면. 그래서 그때 그 키스신 같은 경우도 어, 미수가 더 적극적이었어요. 예, 그래서 음, 어떻게 어, 받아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. 그리고 에피소드가 있다면 감독님께서 컷, 아, 액션을 하시고 컷을 안 부르시네요. <laughs> 카메라는 돌려, 돌아가는데 아, 계속 음, 컷을 안 하시니까 그 돌아가는 사이에서는 저희가 어떻게 해서든지 어, 책임을 져야 되고 어, 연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다른 씬들, 다른 컷들에 비해서 굉장히 컷 길이가 길어서 좀 힘, 어떤 힘들었다고 해야 될까? 아, 속으로 아, 왜 컷을 왜 안 하시지, <laughs> 안 하시지 하면서 씬을 찍었던 어, 생각이 나네요. 예.